이거 잿방어 수율 오늘 한번 4.94. 예.
4.94. 이거 은근히 많이 나가네.
4.94. 5kg 정도는 좀 큰 놈 아니에요? 보통 한 3, 4kg인데.
아, 이 정도면 큰 거야. 잿방어 치고는 큰 거야.
하여튼 머리 자르고 잡아주십시오. 이건 그럼 심하지 중에 좀 큰 거네요, 그죠?
그렇지.
심하지가 아니라 이거는 잿방어. 잿방어 색이 좀 진하다, 그죠? 사장님 이거 예상해 주셔야죠. 이건 몇 프로?
요거는 수율이
뭐
1kg에 한 40%?
40%? <laughs> 잘려.
40%에서, 아, 요거는 기름이 차고 좀 이렇게 좀 살이 통통해가지고 그렇지, 한 50% 나올 수 있어.
네. 크기가 크니까. 알겠습니다.
보통은 한 40%에서 45% 정도 나오고.
보통은 크기가 한 3, 4kg 되나 보죠? 이건 완전히 큰 놈이네.
보통 4kg에서 4kg 정도 사이즈가 보통이고, 요거는 그래도 좀 그나마 좀 하기 시작해.
예. 예. 알겠어.
형이 작업해야 되잖아, 선상. 이거 다쳤나? 참치?
야, 이게 겨울에 진짜 대방어만큼은 아니어도 꽤 맛이 이게 좋더라고요. 소금에 찍어 먹으니까 더 맛이 좋더라고요.
색깔도 뽀야 이게 예쁘네.
아, 혈색이 저렇게 하얗게 나오면 좋은 거죠, 그죠? 피가 안 스며들고.
이게 피가 잘 빠졌어. 피가 참 잘 빠졌네.
그러면 뭐 활력이나 이 선도가 떨어지면 이렇게 잡으면 뭐 피부색이 약간 불그스름하게 그렇습니까?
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은 게 약간 붉은빛을 많이 띠지.
아, 스트레스. 이거는 그러면 이게 그 선도 좋고 익히 좋은 거네요, 그죠?
이거는 최상의 아주 지금 최고의 인기.
아까 제가 뜨실 때도 한 1분 넘게 걸린 거 제가 봤어요. <laughs> 잡기 힘들지. 빨랐어.
힘이 좋으면 잘 힘들어.
야, 이거 보통 집에서들 하시는데 이 갈비살 쪽 떼기가 제일 힘들다 그러시더라고요. 이거 떼면서 이거 갈비살 다 날아갔다고.
그렇지.
<laughs>
살이 다 날아가지. 이게 이제 감각으로 이제 하는 건데, 칼 끝에 감각을 이제 좀 느끼면, 뼈가 어디 있는지를 딱딱 느끼니까 그걸 피해서 갈 수 있는데, 그 감각,
이것도 중간에 사이살 뭐 대방어처럼 그게 있나 보죠.
사이살이 아마 이게 또 빼면은 또 있겠지.
아, 고기는 일단 뼈 부분 이제 잘라내는 거네.
이 부분을 과감하게 잘라내지.
이거는 언제까지 나옵니까?
아마 이게 9월에서 10월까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
뭐 대방어 전까지는 이거 계속 먹을 수 있겠네요.
그렇지. 왜냐면 아직 나올 그 시기에는 나오는 것 같아, 계속. 이게 이제 한마디로 좀 보면 여름 생선이지. 대방어가 겨울 생선이라 그러면, 기름이 아주 기름이 번들번들하네.
이게 다 기름. 어제 저도 썰어보니까 이게 기름이 엄청나더라고요, 이게.
이 기름이 심아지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으면서도,
맞아요. 절제된 기름 맛, 그 중간 맛.
그렇지.
대방어와 줄무늬 전갱이의 중간 맛. 소금에 또 찍어 먹으니까. 오, 기름.
왜? 그래, 그러면. 이거 하여튼 좀 살이 많이 나오겠다. 아, 오래서 해보니까 살이 좀 많이 나오겠어.
일단 반을 해서 그 접시에 해서 저희가 2배로 해서 수율로 확인하면 되겠네요. 그죠?
많이 나오겠어.
재보시죠. 자, 이거 두 개만 얹어서 그걸 2배 하면 되잖아요.
그렇지, 그러면 돼.
반반이니까, 그죠? 저울 좀 가시죠.
아, 저쪽으로 가서.
자, 0. 됐고 1.2.
어,
그러면 2.4가 되는 거네요. 일단 1.2, 2.4, 4.8.
음.
50%가 조금 안 되겠습니다.
조금 안 되는데 상당히 많이 나온 거지.
그죠? 네, 이게 크기가 크고
보통은 한 40% 정도 생각했는데, 이게 지금 돼가지고 기름이 좀 더 많이 타가지고.
50% 조금 안 되네요. 그죠? 고맙습니다. 이거 한번. 아니, 잿방어 모두 이제 이게 딱 올리시면 300g이네요. 자, 시작해 주시죠.
음. 안녕하세요.
그럼 농어 빠지고 광어, 참돔, 연어, 그 다음에 잿방어는 2배, 그런 전갱이까지, 그죠? 나머지들 한 100g씩만 이렇게 하시면.
어떻습니까?
아무튼 전갱이만 2배로 들어가고 나머지들은 비율 똑같이 뭐.
네, 이됩니다. 네네. 그렇지, 농어도 제철이고, 제철이 많지. 전갱이, 도다리, 그 다음에 잿방어, 이런 거 다 지금 제철이지. 몇 인분 드실 거? 그러면 좀 특수부위가 좀 많이 들어가면 3인분 한 10만 원이고, 원래 3인 세트 8만 원 세트도 있는데, 그거는 이제, 어, 어, 그렇지. 그거는 연어가 들어가는 그 뱃살 모듬이라서 연어 빼고 그러면 10만 원 세트로 그렇게 만들어서 한번 만들지 뭐. 음, 음. 한치? 한치는 지금 배 되는 게 없을걸? 어. 아, 그거는 해물은 또 따로 있어. 해물치로 우리가 이제 알아가지고, 음. 그럼 3만 원치 해야 멍게, 해삼, 전복 이렇게 들어갈 수 있거든. 음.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. 네, 시간하고 그 주소랑 다 남겨주셔야 돼. 네.
사장님, 저는 이게 지금 전갱이랑 잿방어가 구분이 안 되는데 이게, 예, 설명해 주세요.
자, 이게 잿방어 배꼽살, 이게 전갱이 뱃살입니다.
예. 예. 아, 이게 전갱이구나.
예.
그러면 비율은 그죠? 광어, 참돔, 연어 1대1대 그 전갱이까지 1, 그 다음에
음, 어. 일, 전갱이는 2로 지금 들어가는 거지.
아니지. 잿방어가 2배가 되나, 잿방어가.
아, 잿방어가 두 배. 맞아, 맞아.
나머지 네 종류는 똑같고 잿방어가 2배.
음.
또 너무 많이 담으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. 아까 300g이니까 900g 되면 됩니다. 정확하네요. 딱 한 점, 한 점 정도만 딱 더 주시면 되겠어요. 정확하게 해줘요. 공구에서 이게 비율을 똑같이 해야지 연어를 또 작게 하고 이러면 망하시는 거 아니에요? 아무튼 됐습니다. 이게 지금 잿방어 그거 하신 거죠? 소금에. 아, 초밥에다가도 소금 해서 드시려고요?
음.
아, 이 겨자도 좀 넣네. 고추.
고추냉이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
고추는 우리말 쓰셔야 돼. 맛이 어때요?
음, 탄수화물이 있으니까 더 맛있어.
초밥으로 하니까 소금에 약간 짠맛도 있고 깔끔한,
음. 짠맛이 아니라 뭔가 잘 어우러지는 조화.
좀 깔끔한 맛이죠. 일단 초장이 보통 보면 손녀는 회 먹고 있어요?
네.
회는 맛이 어때요?
음,
먹어보고 얘기해요. 뭐 너무 큰 거 아니에요? 오, 잘한다. 맛이 어때요?
약간 맛이, 맛있고 간이 아주 맞아요.
간이 맞아요? <laughs> 네, 맛있게 드세요. 잿방어 모듬회입니다. 잿방어. 그러니까 요게 잿방어 뱃살, 이 잿방어 등살, 이건 줄무늬 전갱이. 어찌됐건 기름기 있는 건 이게 소금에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. 소금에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그렇게 한 거 아니야.
어떻게? 아, 위에 뿌리는 거야? 그냥 찍으면 돼요.
그렇게 찍으면 너무 많이
이거 봐요. 소금에 찍으면 맛있다. 회 맛을 그대로 느끼면서 깔끔한 맛. 초장을 찍어버리면 그냥 진짜 초장 맛인데 이건 정말 회 맛인데 지금 너무 많이 한 것 같네. 요렇게 조금 요렇게 얹는단 말이죠.
그 와사비?
이건 잿방어 뱃살 쪽입니다. 와사비 조금. 와사비가 이건 고추냉이를 하셔야죠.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고추냉이 좀 하니까 고추냉이에 원래 약간 매운맛, 그다음에 소금에 약간 간이 된 맛, 그리고 이 잿방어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맛이. 먹읍시다. 오늘 초밥 하시는 거예요? 초밥 이따 하시고.